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7월 28일 아침 국일제지 간 전날에 5,410원을 형성했습니다. 거래량은 이제 68만 주대로 떨어졌고요. 현재 시각 3시를 향하고 있는데 오전 2시 42분 나스닥 선물이 한 2%대로 떨어지고 있고요. 다우존스는 0.5% 정도. 어쩌면 오늘 또 5,400원 이하로 이렇게 지수 주가가 밀릴 상황도 있고, 어쨌든 거래량은 68만 주 정도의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을 또 바라보게 되면 공매도는 27,182주, 평균 단가는 5,450원, 지속적으로 공매도는 27,000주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은 현재 14,000주를 산 모습입니다. 422만 3,000주 한번 볼까요? 대차를 보게 되면 전일 월요일에 74,000주 대차를 하고 상환은 11,000주, 따라서 대차 잔고가 62,000주로서 외국인의 물량은 마치 늘어난 것처럼 보여주고요. 오늘은 12,000주가 줄어들었습니다. 상환을. 그래서 현재 공매도 잔고는 490만 주 정도. 현재 27일 대차 잔고는 1038만 5천 주가 해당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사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490만 주의 공매도, 매도한 공매도를 언제 살 건지, 어쩌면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투매가 나오고 해서 저점이 될지 한번 시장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시를 보게 되면 Graphene and Two Dimension Materials USA, California Santa Clara Convention Center에서 2021년 11월 18일에서 19일 이틀간 바로 전 세계에서 하반기 가장 큰 그래핀 박람회가 열립니다. 2019년 11월에 국일그래핀이 참석을 해서 2020년 1, 2월 달에 미국의 ABCD 뭐 이런 데 있죠. 그런 곳과 컨퍼런스 콜 그리고 MOU를 맺었던 그리고 했던 지난해 4월에 IR 자료에서 우리는 그러한 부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회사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고요. 상반기에는 독일에는 참석을 하지 않았고, 이번에는 이제 11월 정도가 되면은 미국 생산 내 특허가 완료가 될지, 완료가 되고 여기에 또 참석을 하는지, 어쨌든 한 8월 정도에 회사의 통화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미리 궁금하신 분들은 회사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기를 또 바라고요. 이제 반도체, 인텔에서도 반도체를 이렇게 선언했죠. 지난 4월에. 그래서 현재는 삼성전자도 대단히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다. 바이든 행정부에서 미국의 과거의 반도체 그러한 공룡기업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일어나고자 하는, 그래서 한국의 삼성전자와 대만의 TSMC를 추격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초첨단 2나노, 1나노미터까지를 하게 되면 초미세 공정으로 이렇게 설계를 하는 데는 가능은 하겠지만 실용적인 면에서는 저항이라고 하는 것에 실리콘 기반으로서의 반도체는 더 이상 저항의 걸림돌이 걸리지 않을까. 따라서 자연스럽게 소재의 변화. 저는 오늘 이러한 기사를 보고서 그래핀 반도체 시대가 조금은 앞당겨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시장 흐름상 생각해 봤습니다. 잠시 한번 들여다보면 삼성전자 또는 반도체 관련해서 이 기사는 의미가 있다. 국일하고도 국일그래핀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 차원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인텔이 4년 내 2나노미터 수준의 반도체 공정 기술을 확보하겠다는 초미세 공정 로드맵을 발표합니다. 26일 현지 시간 인텔은 자사 홈페이지 웹캐스트를 통해서 인텔의 반도체 미세 공정 기술 개발 현황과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설명에서 겔싱어 CEO는 2025년까지 업계 선두 자리를 되찾기 위해 인텔이 앞으로 4년간 전개할 반도체 제조 기술을 소개합니다. 그는 20의 2나노미터를 가장 기술적으로 진전된 제품이다라고 소개하고 인텔 20A는 2나노미터 수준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공언했습니다.
한편 세계의 55% 이상의 비메모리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을 하고 있는 대만의 TSMC를 보게 되면 5나노, 4나노, 3나노, 2나노는 연내 시험 생산 라인을 완성하겠다. 그래서 2023년에 양산하겠다라고 했는데 글쎄요, 그 전에서 소재가 변화가 되면 이러한 모든 라인은 다시 재구성해야 되지 않나. 현재 네덜란드의 노광 장비가 있죠. 초미세 공정을 하고 있는 EUV, 이 부분 기계에도 재고해 봐야 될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나? 1위의 기준 세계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에서 55%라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대만 TSMC가 이 분야에서 점유율을 더 가속화할 기술력에서 앞서고 있는 상황에 현재 인텔이 비메모리 반도체를 선언을 하게 됩니다. 세계 파운드리 시장 1위인 대만 TSMC와 2위 삼성전자는 현재 5나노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3나노대에서 기술 개발 경쟁을 현재 벌이고 있습니다. 인텔은 삼성이 3나노부터 전격 도입하기로 한 차세대 GAA, Gate All Around FET 공정을 2나노에 적용할 계획이다. 인텔은 이르면 2025년부터 사진을 인쇄하듯 실리콘의 칩 단위 디자인을 투사하는 EUV 석판을 사용하는 네덜란드 ASML의 차세대 노광장비 장비도 도입할 계획이다. 새로운 트랜지스터 아키텍처인 ribbon FET과 트랜지스터 전력 공급을 위해서 등등 이렇게 아시아의 경쟁자들을 따라잡기 위한 로드맵을 마련했다라고 인텔의 CEO는 말했습니다. 2023년 출시될 뭐 그렇고요. 인텔은 2025년까지 1.8나노 수준의 18A를 생산하겠다고 선언했는데 앞으로 4년 뒤에 1나노대 반도체를 생산하겠다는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끝없이 미세 공정 작게 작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전기에서는 저항이라고 하는 걸림돌이 늘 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소재를 구하게 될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어쨌든 현재 1년 이상을 연구하는 국일그래핀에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가 궁금해집니다.
이날 인텔은 자사 파운드리 사업 고객사로 퀄컴과 아마존을 확보했다라고 공개했는데, 인텔은 이날 구체적인 공급 제품이나 계획을 밝히진 않았지만 퀄컴 측에는 24와 25년에 양산 목표인 2나노 제품을, 아마존 측에는 첨단 패키징 후공정이죠. 기술을 공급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다. 올 3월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을 선언한 인텔은 100여 개 기업과 파운드리 계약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퀄컴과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이 인텔 파운드리 사업의 고객사로 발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외신들은 향후 미국 기업이 자국 기업의 파운드리 제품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감안하면 인텔이 장기적으로 삼성전자와 TSMC의 공급 물량을 빼앗아올 수도 있다. 그러나 쉽게 첨단 이 공정을 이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칫 이렇게 말발로만 이렇게 이어갈 소지도 없잖아 있고요. 과거 20년 동안 이렇게 기술적으로 차이난 이렇게 반도체에서는 따라잡기가 쉽지는 않다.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 역시 TSMC의 55%, 대략 현재 삼성은 18% 정도인데 후공정에서 상당한 격차. 저는 4, 5년 정도라고 한다면 기대해 볼 만한데 현재로서는 뭐 전혀 좁혀질 기미는 물론 보이지는 않고요. 인텔의 반도체 비메모리 측에서의 부각은 글쎄요, 시간적으로는 좀 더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외국인은 현재 422만 주고요. 어쨌든 현재 공매도로서는 외국인이 맥시멈 상태인데 더 이상 대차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시장에서 어떤 특히나 국일제지에서의 어떤 의미 있는 내용, 어쨌든 산타클라라에서의 11월 18일이니까 앞으로도 참 긴 여정 8, 9, 10, 3개월 정도가 남았는데 그 전에 어떤 의미 있는 대략은 한 두 달 정도 이내에는 미국 특허에 대한 또 가부간의 보정서를 더 추가적으로 요구하거나 아니면 특허 등록도 열어둔 상황이다. 2018년으로 기억을 하죠. 2018년 5월 30일 날 미국 특허에 출원을 하게 되겠으니까 현재 3년이 36개월, 대략 38개월째 현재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오늘 5,410원이면은 최근에 가장 낮은 저가 종가를 형성하고 있고, 올 봄 3월 8일에 이렇게 해서 거래량 동반해서 폭등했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밀리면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이제는 68만 주의 거래량 1거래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거래량이 머물지, 조만간 8월 정도에는 이 부스 참여, 이렇게 부스 신청이라든지, 박람회에 참석 또는 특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 주 정도는 한번 다시 통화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일은 잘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봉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다시 한번 이제 오늘도 나스닥 선물이 상당하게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현재 300포인트, 나스닥 선물은 2% 하락을 하는 모습이고요. 이것을 보게 되면 300포인트 정도를 어쨌건 빠져지고 있는 모습. 새벽에는 어떻게 장이 마무리될지는 모르겠고요. 이와 같은 모습, 최근에는 가장 저점, 공매도 어느 정도 그들의 생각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네요. 그러나 지켜를 봐야 되겠고, 현재는 여기가 5,600원에서 주당 200원이 더 하락한 5,400원. 공매도 세력의 어떤 모습이 현재 한 10만 주 정도가 가지고 있고, 그래서 대차로 채워놓고 420만 주가 있는데, 오늘 이제 장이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스닥이 한 2%대 300포인트 정도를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투매도 어느 정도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 그래서 5,300원 아니면 또 어찌 될지. 어쨌든 우리는 단기적인 것보다 시장을 좀 더 관찰해 보면서 어떤 흐름이 이어질까 이렇게 저점마다 조금 담아가시는 것도 저는 한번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 어쨌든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벽에 이렇게 장이 미국장이 힘겹게 마무리되면 걱정 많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럴 때는 잠시 <laughs> 호가창 보지 마시고 생업에 열심히 이렇게 업무에 매진하는 것이 오히려 지혜로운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힘든 장 힘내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